안녕하세요. 이병재입니다. Toronto 부동산 뉴스 브리핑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6월 GTA MLS 거래 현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Toronto 부동산 협회가 발표한 6월 MLS 거래 현황입니다. 6월 거래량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0.7% 감소하였으나 지난달과 같이 Toronto 지역 detached house와 semi-detached house 거래의 강세로 인해서 가격 측면에서는 평균 거래가격 기준 4.7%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새로운 listing의 수는 전년 대비 6.1% 줄었고요. 새로운 listing 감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전년 대비 다소 줄면서 가용한 listing의 수는 전년 대비 7.9% 증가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아울러 평균 거래일수는 9.6%가량 늘어난 24일을 기록하였다는 보고입니다. 416 지역 주택 종류별 전년 대비 6월 변동 현황을 보면 detached house 거래량이 6.9% 감소에도 불구하고 8.1% 가격 상승을 기록하였고 semi-detached house 역시 3.1% 거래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가격 증가세인 9.5% 가격 상승을 기록함으로써 GTA 주택시장의 4.7% 가격 상승세를 이끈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역시 Toronto 416 지역 인기 종목은 변함없이 단독과 세미 주택이 차지했습니다. 아울러 거래량 감소와 함께 1.6% 가격 하락한 타운하우스 거래 현황이 주목할 만하고요. 콘도 아파트는 가격면에서 계속 제자리 걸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905 지역은 detached house와 타운하우스의 거래가격 강세로 각 4.9%와 6% 가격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905 지역 콘도 아파트는 역시 거래량 감소와 함께 가격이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상 6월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브리핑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재입니다.